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준호야.
준호 이 점이야.
응원 좀 해줘.
아, 얘네 좀 갈궈야 돼. 못할 때 그때 말 걸어야 돼.
우리 이겼어요.
어, 당연하지.
어쨌든 푹 쉬다 들어가도 이기네요. 네?
어?
푹 쉬다 들어가도 이긴다고.
<laughs>
<laughs>
그럼 그걸 없애버려요, 그냥.
아, 공격 시간에 그냥 이렇게 하고, 아니야, 한 번 눌러놔야 돼.
아니, 아, 아니, 안 누르면 돼요. 지금 해서 안 누르면 돼요.
이렇게 해야 돼. 몇 대 몇이야?
아, 잠깐만. 이 대 이요, 이 대 이. 이 점.
우리 한 골 누가 넣었지?
준호.
이 쿼터에는 진권이,
조심해 조심해. 다쳐 다쳐.
기현이, 준우
까비 까비.
밑에 밑선이 좀 다 몰려가지고. 지금이 뭐 실질적인 에이스인데 아까 얘네들이 막판 깨졌다 했었던 거 아니야.
이 팀이 베스트인데.
베스트 뭐 아까 제일 막판 깨진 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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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팀인데.
이 팀 베스트인데. 이 팀, 이 팀, 이 팀 가지고 대회 나갈 수 있겠어요? 이거 가지고?
개개인 능력으로는 베스트여도 아까처럼 막 오픈슛 안 주고 막 혼자
뭐 하는 거야? 뭐 삽질이 어딨어, 세상에.
감독이?
야, 아까 불명예를 좀 씻어봐 너네. 어?
형, 형 팀 베스트, 베스트.
말만 베스트야 그냥. 우리끼리만 있으면 됐어. 수비 안 하고 패스 안 하면 개인기 백나 좋아봐야 경기에서는 안 돼. 저 계속 저런 식이면 뭐.
포엘이야, 니가? 포엘이야? 혼자서 농구할래?
아, 좋아.
삼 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일 점, 이 점.
두 개?
이 점, 일 점.
들어가면 이 점?
아우.
왜 이제 two shot 하는 거야?
아니요, 그 삼 점, 삼 점 슛에서 반칙했어요.
삼 점
일 점.
그런 거야?
장준호는 잘하는데 김준호는 왜 그러는 거야?
아, 깃발 좋다. 깃발 좋아.
이번엔 저쪽 상대팀이 멤버가 별로구만.
아니에요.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아, 저기 안경 쓴 사람 잘해. 우리한테 뛴 사람.
어. 저 사람 잘하는데 저 사람도 혼자 하잖아요.
어, 그래, 내가 이번에 저 사람 많이 막았잖아. 너랑 나랑 응?
예.
저쪽에서 많이 막았잖아. 그러니까 득점권이 지잖아.
왜 몸으로 막으니까 그렇지. 안, 안 뺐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우리처럼 수비를 해줘야 어? 저도 별로 안 지고 어?
그렇지.
이길 수도 있는데
게임이 빡빡하게 가잖아요.
여기 준호나 민재 이 친구들은 수비를 안 해.
여기 녹음되고 있어 지금.
수비를 안 하는 농구도 바짝 반쪽짜리 농구지.
나이스 나이스!
이 점.
이 점.
그래 우리는 푹 쉬니까.
득점은 혼자 해도 수비는 같이 하는 거거든.
나이스! 아이고 아까봐라. 지웅이 형 살 빼, 살 빼. <laughs>
내가 슛을 할 수 있어도 오픈에는 좀 빼주기도 하고 그런 맛이 있어야지. 자기만 하면
찬스! 오죠! 오! 아, 아까봐라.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저 공이 다 좋은데 너무 미끄러워.
Good D, good D!
거기 혼자 막 놀아.
준호 형 good D!
아, 나 바람 넣는 거 이제 바람이 넣는 거.
Nice.
아, 아까 좀
아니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근데 여기 바닥도
나이스 패스다! 아이고. Three? Three? Three, three. 아이고. 뛰어! Good shot. 아, 나 목소리 내면 안 되는데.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
지금 민재 이 점.
목소리 내면 안 되는데. 목 아픈데. 그래도 공격이 단순해서 볼 돌다가. 나이스 컷! 올라가! 진짜 저럴 줄 알았다, 이씨. 아유.
Good shot, good shot.
지웅이 하나 넣고 민재 하나 넣지. 아, 지웅이 지금 못 넣지?
아, 보냈고 지금 방금 준호.
네.
준호가 넣고.
지영이 형 스틸 세 개야 이번 쿼터에. 이쪽이 근데 작네.
그러니까.
키가 작아.
키 큰 사람도 안 나와.
오우. 저 진짜 리얼이다, 리얼.
아, 내 건데 조금 미끄러워서 이게 일 년 넘게 게임으로 쓰다 보니까 그 이게 다
나이스 패스다. 찍힌 거야, 찍힌 거야?
어디 대회 나가고 저런 거 보면 그래도 그래도.
됐어 이제. 이제 됐어, 이 정도.
음.
이게 또 여기서 더 넣으면 손가락 다치더라고. 올라오잖아. 여기까지 오잖아.
올라오는데?
여기까지 오면
그거 넘은데?
지금 방금 민재 자유투야.
민재.
아, 쉽다, 쉽다, 쉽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그래, 지금 이제 수비를 좀 열심히 하네. 수비 저렇게 해줘야 돼.
수비 좋아.
사실 득점이 안 나오잖아. 실점이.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슛이 있네.
칭찬해줬더니 바로 안 막는데?
슛이 있어.
이거 있어. 어,
발목 돌아갔다.
발목 돌아갔다. 돌아갔다.
발, 발.
자, 심판의 복종, 심판의 복종. 야, 심판의 불만 자꾸 제기하면은 저기 경기 정, 출전 정지시킬 거야.
심하게 다친 것 같더니 잘 뛰네.
아, 저 나이 때는 부러지지만 않으면. 우리가 그랬잖아, 이십 대 때는.
아, 그럼 어디 밖에 한 시간만 자고 일어나면 가능하죠.
그지? 술 먹다가 뭐 아주 삼아 농구하고.
오십 초요. 사십 초.
몇 대 몇이에요?
지금 십일 대 칠?
빡하네. 이런 게임이 재밌지. 점수 봐야.
아, 에이스들이 그냥 저 수비 열심히 하면은.
삼십사 초.
지금 들어갔지?
자, 삼십 초.
까비 까비. 아이고.
이십 초요.
이십 초, 이십 초.
어, 시간이 안 났네.
끝났어요?
아니, 아니. 십사 초.
누가 났지 이번엔? 누가 났지 이번에?
준호 형이요.
준호?
육, 육 초.
불러줘.
십삼 대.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들어가네. 들어가.
어, 진권이, 기현이, 장준호, 정혜, 병기. 자, 민, 민, 야, 민재야. 니 민재가 이것 좀 찍어줘.
하겠죠.
그래, 그럼 너가 해.
배하고 왜 안 들어가?
야, 안 들어갈 때도 있는 거지 뭐.
아, 근데 지금 너무 짧아가지고.
일 경기가 육십일 대 육십육 대 몇, 몇으로 끝났더라? 육십육 대 육십삼, 육십이?
육십? 육십?
육십?
아.
에이스들이 나와서 지고 허접들이 나와가지고 이겼네.